자, 뱃살 타파하러 떠날 준비 되셨나요?
네!
그럼 저희와 함께 떠나볼까요? 와, 신난다! 가자! 준비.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2, 2, 3, 4, 5, 6, 7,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4, 5, 6, 7, 8,
쭉쭉 늘려주세요. 쭉쭉. 최대한 옆구리, 복부를 늘려주세요. 한 번 더 갈게요. 좋아요. 잊지 마세요. 우린 지금 뱃살을 빼고 있다는 사실 말이에요. 집중해주세요. 자, 빠르게 할게요. 한 번 더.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 좋아요. 쭉쭉. 좋아요. 잊지 말라고요. 어디에 집중하냐고요? 복부 말이에요. 계속해서 배에 힘을 주세요. 한 번 더 할게요. 좋아요. 우! 배 집중. 배 집중. 배 집중. 빠르게. 좋아요. 망치 준비할게요. 1,
1, 2,
2, 늘렸다가 따고.
4, 5, 6, 7, 8, 2, 2,
복부에 집중해주세요. 자, 한 번 더. 배에 힘을 주세요. 힘 주면서 짜고,
4, 5, 6, 7, 8, 1, 2, 3, 4, 5, 6, 7, 8, 2, 3, 4, 5, 6, 7, 8,
팔을 뒤로 하면서 늘리고, 늘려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빠르게 할게요. 후! 너무 좋아. 와우! 자, 반대쪽 준비.
1, 2, 3, 4,
좋아요. 늘리고, 늘리고, 짜고.
6, 7,
복부에 강하게 힘을 주는 거 잊지 말자고요.
2,
굉장한 집중력을 요하고 있어요.
3,
이 복부의 팻들은요, 집을 잘 안 나가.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집 나가, 집 나가. 집 나가. 집 나가, 집 나가. 자, 빠르게 할게요. 후! 후! 좋아! 오케이. 자, 이번에는 준비.
1,
늘려볼게요. 옆구리를 쭉.
3, 4, 5, 6, 7, 8.
다리 대각선으로 최대한 늘려주세요. 한 번 더.
2, 2, 3,
시원하게 스트레치.
5, 6, 7, 8.
스트레치. 자, 빠르게 할게요.
1, 2, 3, 4, 5, 6, 7, 8.
반대쪽.
2, 2, 3, 4, 5, 6, 7, 1, 2, 3, 4, 5, 6, 7, 8.
처음부터. 좋아요. 늘려. 한 번 더.
2, 2, 3, 4, 5, 6, 7, 8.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옆구리 니네도 집 나가. 니네도 집 나가. 자, 빠르게.
1, 2, 3, 4, 5, 6, 7, 2, 2, 3, 4, 5, 6, 7,
반대. 너무 좋아요. 와우! 자, 옆구리 더 강력하게 해볼까요?
1, 2,
여기 구겨주세요.
3, 4, 5, 6, 7, 8.
구겨주세요. 구겨주세요. 러브핸들 집 나가라.
2, 2, 3, 4, 5, 6, 7, 8.
아, 좋아요. 옆구리 자극 주세요. 네, oblique. 좋아요. 자, 빠르게 할게요.
1, 2, 3, 4, 5, 6, 7, 8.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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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2, 2, 3, 4, 5, 6, 7, 8.
좋아! 반대쪽.
1, 2, 3, 4, 5, 6, 7, 8.
구겨, 구겨. 와우! 난리 났어. 내 옆구리 빼더라.
2, 2, 3, 4, 5, 6, 7, 8.
니네도 집 나가. 니네도 집 나가. 후! 좋아요. 후! 빵빵. 자, 빠르게 할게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펀치! 펀치! 길게 늘려주세요.
3, 4, 5, 6, 7, 8.
길게. 자, 한 번 더.
1,
둘. 좋아요.
3, 4, 5, 6, 7, 8.
늘려. 쭉 뻗어주세요. 쭉쭉. 자, 빠르게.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좋아. 이제 위로 갈 거예요.
1, 2, 3, 4, 5, 6, 7, 8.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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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위로 쭉 뽑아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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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아, 아, 후, 후.
2, 2, 3, 4, 5, 6, 7, 8.
좋아, 좋아. 집 나가, 집 나가. 집 나가, 집 나가. 자, 빠르게.
1, 2, 3, 4, 5, 6, 7, 8.
펀치.
2, 2, 3, 4, 6, 7, 8.
이거는 입에서 나온 소리가 아니에요. 돌아돌아 준비.
1, 2, 3, 4, 5, 6, 7, 8.
비틀어주세요. 거의 다 왔어요. 자, 힘내세요. 파이팅! 60! 70! 한 번 더.
2, 2, 3, 4, 5, 6, 7, 8.
와우! 파이팅! 파이팅! 60! 70! 자, 빠르게.
1, 2, 4, 5, 6,
비트, 비트, 비트. 비트, 비트, 비트.
8. 2, 2, 3, 4, 5, 6, 7,
오! 반대쪽.
1, 2, 3, 4, 5, 6, 7, 8.
비틀어. 비틀어주세요. 빨래 짜듯이 배를 빡까. 좋아요. 거의 다 왔어요. 한 번 더 할게요.
2, 2, 3, 4, 5, 6, 7, 8.
좋아요. 와우! 자, 파이팅! 60! 70! 빠르게!
1, 2, 3, 4, 5, 6, 7, 8.
와우! 옆에 배.
2, 2, 3, 4, 5, 6, 7, 8.
아! 아! 좋아! 와!
우리 매일 만나요. 안녕!
저희가 이번에 대한민국 전라북도 진안군에서 보내주신 진안 홍삼과 함께 영상을 찍게 됐어요. 저희도 건강에 관심이 되게 많거든요.
그쵸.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건강기능식품 같은 거 많이 챙겨 먹어요.
그쵸.
이번에 광고가 들어온 진안 홍삼 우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거 다 하고 싶어요. 다.
뭐라고 하신 거예요?
무거워, 무거워.
한번 그럼 열어볼까요, 우리?
열어볼게요.
열어볼까요?
오!
이렇게 6박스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와! 한번, 가만히 있어.
먹어볼게요.
가만히, 제발 가만히 있어. 오케이, 좋아요.
네.
오, 이거 열어보면 이게 5개가 들어있네요. 건강하세요.
네.
여기요.
네.
건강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자, 이게 좀 이쁘게 좀 해놓자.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봐.
그래요.
얘를 이렇게 해서 다시 넣어놓는 거야.
괜찮다.
오, 그래요. 딱 좋아요.
자, 여기요.
아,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주세요.
아, 어떡해! Shake it, baby.
베이비. 흔들어주세요. 흔들어, 흔들어.
자,
꼭 야무지게 그래야지 이게 원액
흔들어.
자, 그럼 전달해주세요, 옆 사람에게.
즙을 이렇게 먹을 수가 있어. 아, 그래요?
네.
여기요.
제가 잘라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전달.
짜잔! 자, 여기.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또 우아하게 먹어야지. 향이, 스멜, 홍삼 스멜.
오.
딴딴딴.
자, 네.
한번 먹어볼게요.
네.
아니, 몸이?
아니, 이게 알아보니까 해발 400m 이상의 남한 유일의 고원지대인 진안고원에서 재배가 돼서 조직이 치밀하고 향이 진하고 순하다고 들었어요.
치밀하네, 치밀해.
치밀한가요?
네.
향이 되게 진하고 순해요. 이거 잘 먹을 수 있겠는데?
잘 넘어가요.
꿀떡꿀떡, 꿀떡꿀떡 넘어갔어요.
넘어가요.
제가 또 홍삼 광고를 찍는다고 해서 홍삼을 먹으면 좋은 점들을 알아봤는데 들어보실 분.
자,
네.
저요, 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고, 혈소판 응집 억제를 통한 혈액 흐름에 도움을 줄 수 있고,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고, 피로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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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요.
몸이 아주.
이렇게 저희가 진안 홍삼을 한번 먹어봤는데요. 진안이 홍삼 특구이다 보니 확실히 향도 진하고 순한 것 같습니다.
우리 보스들도 저희 영상 보시면서 운동 열심히 해서 건강 챙기고 또 진한 홍삼 먹고 건강 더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장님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몸이요. 막 몸이요. 어떡해요. 몸이 말이죠.
광고도 찍고 건강해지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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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
아, 구독 날라옵니다.